냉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어느덧 다 지나가고 있는데요. 곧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 우리를 설레게 하는 기대작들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타이틀은 드디어 나오게 되는 철권 팔. 철권 칠 아케이드 버전이 출시된 이천십오 년 삼월 십팔일부터 무려 구 년 뒤에 출시되는, 하, 정말 오래 기다렸네요. 메인 시리즈 최초로 아케이드 출시 없이 가정용으로 단독으로 출시됩니다. 옆 동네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도 그렇고 아케이드 시장을 풍미했던 대전 격투 게임들이 아케이드 출시 없이 가정용으로 출시되는 걸 보면 이제 오락실에서 친구들과 동전을 쌓아놓고 즐겼던 추억은 요즘 어린 친구들에게는 물려줄 수 없는 추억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삼십이 캐릭터가 초기 로스터로 확정되어 있으며 새롭게 생긴 히트 시스템, 전작에서 발전된 스페셜 스타일. 이 스페셜 스타일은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에 도입된 어려운 조작들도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발동되는 모던 타입과 비슷한 느낌이라서 격투게임의 어려운 조작 때문에 힘드셨던 분들도 쉽게 진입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좋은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준도 살아 돌아오고 어떤 스토리를 이어나가게 될지 궁금하네요. 설마 오거가 살아 돌아오려나요? 또한 싱글 플레이 부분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제작했다고 합니다. 철권 팔은 시리즈 최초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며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xbox, 스팀 모두 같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切り、空を切り、そして全てを切る。これが本物のアバンストラッシュだ。仲間を殺させない。
인피니트스트랏슈 드래곤 퀘스트 다이의 대모험입니다. 다이의 대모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추억의 만화 중 하나인데요. 국내에서는 타이의 대모험이라는 제목으로 방영을 했었는데 어렸을 적에 학교 청소 시간에 교실 뒤에서 빗자루를 붙잡고 친구와 아방 스트라슈를 부르짖었던 추억이 생각나네요. 저와 같은 추억을 가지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일단 공개된 트레일러만 본다면 원작 재현이 매우 뛰어나 보입니다. 이번 작은 다이의 대모험 중 귀함선까지만 진행된다고 하는데 본작이 성공한다면 추가 디엘씨로 마지막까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장르가 아쉽게도 액션이라 알피지가 아닌 게 조금 아쉽지만 평타 이상으로만 나와준다면 추억 보정으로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たとえ親だろうと何だろうと絶対に許さない。今だ。
스텔라블레이드 프로젝트 이브로 알려진 타이틀입니다. 국내에서 모바일 게임 니케와 데스티니 차일드를 만든 시프트업에서 만드는 첫 번째 콘솔 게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공개된 트레일러에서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을 알림과 동시에 영상 말미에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써놓았지만 회사의 여러가지 사정상 이천이십삼 년이 다 끝나가고 있는 현재까지도 별말이 없는 걸 보면 빨라도 이천이십사 년 출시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글 플레이를 베이스로 개발 중이며 데빌 메이크라이, 갓 오브 워, 니어 오토마타의 영향을 받았다고 해서 그런지 역시 실제 트레일러 느낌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독점작으로서 소니에서 상당한 지원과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국산 게임에서도 triple A급 대작이 나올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제로의 비보입니다. 아마 발매하자마자 엄청나게 팔릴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전부터 그래왔듯이 스칼렛, 바이올렛 이렇게 두 편으로 나누어서 발매했는데요. 문제는 이 디엘씨인 제로의 비보도 스칼렛 제로의 비보, 바이올렛 제로의 비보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디엘씨 전편, 후편에 나오는 포켓몬이나 내용도 스칼렛, 바이올렛에 따라 달라지고요. 혹시 스칼렛, 바이올렛 두 개 다 구입하신 분은 이번에도 제로의 비보 디엘씨를 두 개 사셔야 합니다.
北上 の里では悪い鬼から里を守ってくれたイーネイヌ、マシマシラ、キチキギ スのト モッコと呼ばれるさんびきの英雄 の存在が言い伝えられてい ます。
역시 포켓몬답네요. 전 사실 더 나아가서 디엘씨 제로의 비보도 전편, 후편으로 나온다고 하길래 둘 다 따로 파는 줄 알았는데 제로의 비보를 사면 전편, 후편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北上の里では毎年、 トモッコと鬼にちなんだ表祭りで、村は屋台 や人々 でにぎわっています。
상술은 상술이지만 재미 하나만은 보장하는 포켓몬 시리즈이기에 당연히 구매하셔도 후회는 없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먼저 나오는 병록의 가면에서는 북신의 고장에서 벌어지는 여러가지 사건들과 축제를 즐기면서 새로운 포켓몬들과 만날 수 있는데요.
果たして村に伝わる昔話 の謎とは、皆さんの目で 確かめてみてく ださ い。
메인 전설의 포켓몬인 오거폰과 모모타로 전설 설화를 모티브로 한 세벗의 포켓몬이라는 친구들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鬼のお面が描かれた風船を割って スコアを競う 鬼退治フェスでは、ポケモ ンを強くできる餅と呼ばれるアイテ ムが報酬で手に入ります。
참고로 디엘씨 메인 제목인 제로의 비보는 게임 내에 등장하는 에리어 제로의 제로를 뜻하고 숨겨진 보물을 뜻하는 비보를 합쳐서 에리어 제로의 숨겨진 보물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他にも 新たに手に入るロ トリボーを使い、広がったアン グルや新た なポーズといったバリエーションが増えた写真撮影な ど、北上の里での林間学校を思う存分楽しみましょう。
ここはどこなんだ？まるでパレスみたい。
페르소나 파이브 택티카입니다. 뒤에 붙은 이름처럼 tactics 스타일의 에스알피지이며 알피지 명가 아틀라스답게 그동안 만들어왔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번에도 명작 반열에 들 수 있을까요? 혁명을 주제로 삼고 있으며 다양한 캐릭터들이 출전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동료를 조합하고 전략을 짜서 적들을 물리칠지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도 꽤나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에스알피지 특성상 호불호가 강하게 갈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캐주얼하게 극복했는지도 기대됩니다.
行くぞお前ら。
刃を、心を交わし、彼は願いを叶えんとする。
페이트 사무라이 렘넌트입니다. 타입문과 페이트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페이트를 들어본 적이 있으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입문작으로도 좋은 타이틀이 나왔습니다. 장르는 액션 알피지로 무쌍 시리즈를 만든 코에이 테크모의 오메가 포스가 제작한다고 합니다. 트레일러에 보이듯 타격감도 호쾌하고 보구 연출 장면도 훌륭해서 무쌍 시리즈처럼 머리 아픈 거 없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무라이 시대의 성배 전쟁은 어떨지 기대가 되는 게임입니다.
我こそは二点一流宮本伊織なり。
何の手も打たねえうちから。本当に連中が近江連合かはお前 にもわから組織のリスクにさ らしてまで救う価値はない。
용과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운 자입니다. 이번 작은 키류가 주인공으로 용과같이 식스의 이 년 뒤, 용과같이 세븐의 이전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それをも し断れば、お前にも沖縄の子供た ちにもペナルティを与える。
용과같이 세븐의 키류가 갑자기 나타나게 된 이유를 알 수 있다는데요. 볼륨은 정식 넘버링 작품의 절반 정도이며 플레이 타임은 십에서 이십 시간 정도라고 합니다. 턴제 알피지였던 세븐과 다르게 전작들과 같이 액션 게임으로 돌아왔으며 전통의 다양한 즐길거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용과같이 세븐 외전을 클리어하면 내년 상반기 출시 예정인 용과같이 에잇의 특별 체험판을 즐길 수 있다니 일석이조네요. 용과같이 세븐 외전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용과같이 에잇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출시 예정입니다.
うん。いけてるか？
大人の欲望が詰まった渾身の一作。
似合うか？行くぜ。
えりすぐりの遊びを心ゆくまで堪能せよ。
蒼天堀。
龍が如くセブン外伝名を消した男。
이스텐 노딕스입니다. 빨강머리 아돌의 열 번째 신작입니다. 아돌과 카자가 주인공이며 아돌이나 카자 중 한 명을 조작해 플레이하는 싱글 모드, 아돌과 카자를 동시에 조작하는 콤비 모드 등 손맛과 게임성만큼은 확실하게 보장합니다. 물론 요즘 나오는 파이널 판타지 신작이나 트리플 에이급 대작들에 비하면 화려한 그래픽이나 퍼포먼스는 조금 떨어질지 몰라도 긴 시간 이어온 시리즈답게 게임 그 자체의 재미는 뛰어날 것으로 예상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발매일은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In this presentation, we'll go over what's new in Mario's latest two D side-scrolling adventure, Super Mario Bros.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원더입니다. 이천십이 년 위유와 함께 발매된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유 이후로 자그마치 십일 년 만에 발매되는 전설의 명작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Wonder. Let's jump in. Besides Mario, you can also play as Luigi, Peach, Daisy, one of two Toads, and Toadette.
물론 그 사이에 마리오 오디세이 같은 훌륭한 작품들도 있었지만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의 감성과는 다르니까요. 보통은 새로운 콘솔 발매와 동시에 나오기 마련인데 스위치는 마리오 오디세이로 대체되면서 실망하신 분들도 있었는데 드디어 본가 마리오 시리즈를 즐기게 되었네요.
They all play the same, so go with your favorite or mix it up. Let's look at the new power-ups you can find. In elephant form, make the most of your nose and size.
얼마 전 디아블로 게임을 목 빠지게 기다렸다가 해본 뒤로 너무나 실망해 했었는데 이처럼 대작 게임의 후속편들이 이름값을 못하고 힘을 못쓰는 와중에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원더는 트레일러를 보고 나니 제작자들이 얼마나 이 게임에 애정을 가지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또 정성 들여 만들었는지 충분히 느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Swing your trunk to attack enemies, destroy blocks, and even do this. In this form, you can easily break through blocks and dash across large gaps. See? If you store water in your trunk and spray it out, who knows what might happen, causing some interesting changes.
다양한 플레이어블 캐릭터, 새로 만들어진 적들, 신기한 변신들과 다양한 기믹들이 마리오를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Pipes might start moving. A stampede of enemies can appear. The terrain may tilt.
개발자 인터뷰에 따르면 마감 기한을 정해두지 않은 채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뽑아낼 수 있게 충분한 시간을 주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You can end up in a free fall. Bubbles might, uh, bubble up.
이렇게 칼을 갈아서 출시하는 걸 보면 아마 이천이십삼 년 고티 후보로 무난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Your perspective can change. Or you might float through space. Jump into the unexpected with Mario and Friends.
修行しようと思うんだ。自分だけの特技、武術を身につけるためにね。ああいう敵はね、パワーで砕くのよ。老子、今こそ使わせていただきます。武神流武神
이미 나온 대작들도 많은데 이천이십삼 년이 몇 개월 안 남은 지금 앞으로 나올 게임이 이렇게나 많다니, 장르만 편식하지 않는다면 그야말로 축제가 따로 없는 것 같은 요즘입니다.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게임이 있다면 미리 찜해 놓으시고 발매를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시면서 행복한 게임 라이프 즐기시길 바랍니다. 냉빠!
過去の人生も名前すら捨てている。だが踊り道を邪魔するってんなら、力ずくで押し通らせてもらう。
おなじみの定番ゲーム、さらに懐かしのゲームまで多数収録。